안녕하세요. 한국화재안전연구소 정대국 팀장입니다. 자, 이번에는 MASTECO 프리액션밸브 세팅 방법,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차 쪽으로 물을 한번 넘긴 상태고요. 지금 드레인을 하기 위해서 이 차 측 밸브를 열고 드레인 밸브를 열어서 이 차 측에 넘어갔던 물을 전부 제거를 해줬습니다. 그 다음 상, 그 다음에 이 차 측 밸브를 먼저 폐쇄를 합니다. 지금 MASTECO 밸브 같은 경우는 국내 제품하고 다르게 세팅 밸브가 따로 없습니다. 그래서 밸브 일 차 측과 이 차 측 밸브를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세팅을 해주는 타입입니다. 자, 자, 지금처럼 이렇게 이 차 측을 잠그고 일 차 측도 잠그고 드레인 밸브도 잠그고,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 있는 세팅 밸브, 세팅 차단 밸브까지 열려 있으면 우선 세팅 준비가 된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일 차 측에서 물을 넘겨서 어, 챔버 안으로 압을 넘겨보기로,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고 잠그고 살짝 열겠습니다. 우선은 일 차 측 밸브를 살짝 열어서 이 차 측까지 전부 압을 꽉 채워준 상태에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쪽에 뒤쪽 세팅 차단 밸브 쪽 밸브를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챔버 안쪽으로 물을 밀어넣게 됩니다. 좀, 조금 소리가 나지만 하다 보면은 어느 시점에서 얘가 딱 안정화가 되기 시작합니다. 지금 안정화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일 차 측 밸브를 전부 개방을 해줘야 됩니다. 드레인 밸브로 빠져나가는 물의 양보다 들어오는 물의 양이 더 많아야지 얘가 세팅이 됩니다. 일 차 측 밸브를 전부 개방을 하고요. 이게 이 설비가 익숙하지 않고 좀 소리가 많이 나다 보니까 무서워서 이렇게 평소 하던 대로 밸브를 반만 연다든지 조금만 열고 작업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세팅이 되지 않습니다. 확실하게 일 차 측 개방을 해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드레인 밸브를 개방하면서 이 후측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밸브 개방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세팅이 됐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 차 측에는 압이 없고 드레인 밸브는 이제 열려져서 물은 전부 이쪽으로 빠져나갔고요. 일 차 측 챔버 그리고 챔버 압력은 모두 정상으로 이렇게 세팅이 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확실하게 복구가 된 것이 확인이 되면은 이 차 측을 열어서 세팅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